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알트불장은 희망회로 굴리는 게 아니다. 알트들 자리 한 번씩 보면서 또 얘기할 거고요. 이더랑 비트 게시글을 올렸던 것들 한번 간략하게 보는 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럼프인데 보시면 이 제스미 코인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여기가 첫 번째 구간, 그리고 이번 연도 4, 5월에 무댕이 이제 필두로 해가지고 많이 올랐었던 때가 있었죠. 그때가 2번. 그리고 이 2번에 대한 이제 조정이 이렇게 3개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3개로 진행이 됐었는데 제가 이때 더 그래프도 보여드렸어요. 지금 여기다. 지금 여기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조만간 이제 추세가 바뀔 거다 그랬었는데 이때 세력이 판을 엎었습니다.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미국 주식처럼 세금 걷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 비트코인 4년 주기, 이걸 이제 개미들이 학습을 해버리니까 싼 가격에 세력이 사고 비싼 가격에 개미가 팔아야 하는데 이제 학습이 되니까 이제 인플루언서들이 떠들어대니까 다수의 사람들이 싼 가격에서 미리 대기 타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이런 게 나온 거거든요. 이게 말이 안 돼요. 이런 게 암호화폐 시장에서 상승장에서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올정산을 시켜버렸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판이 어그러지기 시작을 한 거거든요. 아까 제스미 코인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고 난 다음에 지금 이게 진행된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있다. 여기에 있어요. 지금 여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상승장 뭐 1, 2, 3, 4로 보시면은 1번이 지금 다 나왔다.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1번이 다 나왔어요. 거의 2배수거든요. 135%, 70%면은 여기서 700%, 700%니까 대략적으로 3, 400%의 상승률이 남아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뭐 모양이 똑같이 나오진 않겠죠. 그래서 한 30달러 정도를 목표가로 봐야 될 것 같다 라고 보이거든요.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지금 왜 안 나오지? 그리고 이번에 94K 깨지면서 비트랑 이더 중요한 추세선이 깨졌죠. 그래서 이제 시즌 불장 끝났다. 시즌 종료다 지금. 그러고 있는데 이렇게도 보이거든요. 보시면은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거는 가파르게 오른 거예요. 보통은 뜸들여서 올립니다. 이렇게 기간 느려가면서 올리는데 이거는 바로 올린 케이스고, 그리고 이제 구코인들 있잖아요. 21년 때 한번 해먹고 나서 지금 몇 년 동안 물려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은 아르고 같은 상승률을 기대해봐야 된다 라고 보이거든요. 결국엔 운에 맡겨야 되고 불장이 오더라도 상승률 면에서 다 다를 거다. 그리고 페페도 보시면은 이게 AIA 코인인데 빠르게 이제 사이클이 진행된 겁니다. 그러니까 불장에서 나올 수 있는 상승의 흐름에서 이런 흐름이 있어요. 보시면 여기서 갔었어야 했어요. 여기가 또 10월 11일이거든요. 이때 이제 개미들이 많이 없었으면은 여기서 아마 같이 갔었을 겁니다. 여기 때처럼. 근데 다른 평행 우주로 진행이 돼버렸다. 이더도 지금 이렇게 빠질 게 아니라 이 구간에서 갔었어야 했어요. 뭐처럼? 키움증권처럼. 여기 때처럼 한 이쯤 그려놓고 갔었어야 했다. 여기서 한번 꺾어주고 갔었어야 했다. 근데 여기서 판이 엎어졌어요. 10월 11일부터 판이 엎어졌다. 그래서 거의 지금 이제 이더로 넘어갈게요. 지금 이게 여기 때처럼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면은 지금 여기입니다. 지금 키키킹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로 보는 것도 맞아요. 근데 6월 16일자로 여기 마디를 보면은 여기 흐름을 여기로 보면은 지금 다 나온 것도 맞아요. 그래서 다 나온 거면은 아마 여기를 바로 붙여줄 거다. 여기서니까 바로 갈지 아니면은 한번 꺾었다 갈지 아니면은 지금 여기 자리면은 이렇게 가겠죠. 근데 여기서의 이제 하락률도 비트코인이랑 차이점이 있어요. 3월 28일인데 보시면은 여기서는 저점을 살짝 갱신을 했지만 여기서는 이더 같은 경우에는 많이 빠진다. 살짝 적용했지만 비트코인은 이더 같은 경우는 20% 더 빠지죠. 그래서 만약에 이 흐름대로 지금 만약에 6월 자리가 아니라 이 4월에 이 3월 말의 자리면은 비트처럼 저갱을 살짝 해서 2500달러까지 빠질지 아니면은 저번 때처럼 2060달러까지 빠질지 이 가능성도 열려 있기는 하다라는 거죠. 이 이 구조랑 똑같이 진행되는 거면은 지금 더 남았다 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지금 여기 라인 뚫고 3600달러까지 깨주면은 이제 이런 게 진행된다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또 다시 이런 식으로 정배열 만들어주면서 기존의 그 박스권 매물대 깨지 않으면서 한 번씩 이제 씌워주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 거의 23년 10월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최근 이제 94K, 지금 4년 사이클 주기 시간이 다 됐고, 지금 여기 라인이랑 주봉에서 60주선 한 번도 안 깼었는데 여기 한 번도 안 깼잖아요. 지금 여기 깨져가지고 다 시즌 종료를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쨌든 지금 10월 11일이 개미들이 많이 많아가지고 지금 변형이 된 거기 때문에 이 사이클이 끝났다라는 퍼포먼스를 세력 입장에서는 해 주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게 나온 거라고 보고요. 어쨌든 지금 이런 데까지 붙여줘야 된다, 가격을. 104K. 그래야지 조정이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다시 돌아와서 지금 여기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코인들은 이거는 이제서야 이제 다 오르고 나니까 워낙 거래소에 상장됐는데 보통 이런 거는 이제 잘 안 나옵니다. 이제 개미들 손이 안 타는 종목들에서 뭐 이렇게 많이 나오고요. 해외 거래소에서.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와서 뭐 시즌 종료라고 해서 팔 자리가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다 빠졌어요. 보시면은.
이미 빠질 대로 빠졌다. 저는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이 슈팅이 코인들마다 가지각색일 거다. 그래서 1분기에 이게 다 바이낸스 그 꼭박스랑 인처달러 미국인 주는 거, 제가 트럼프 대통령이면은 이제 알트 불장 그 오를 시기 때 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에 맞춰서 줄 것 같고, 그리고 꼭박스 인수하는 게 이제 알트 불장 때 우리 한국인만큼 투기 심리가 강한 민족이 없다. 그래서 그거 노리는 것 같고, 네, 이 정도의 경우의 수만 말하면 어느 정도 공감하실 거라고 봅니다. 네, 이상입니다.